안녕하세요. 둔내급매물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어, 전원주택입니다. 자, 여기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둔방내리라는 곳이고요. 어, 여기가 이제 둔방내리 중에서도 굉장히 가까운 곳이에요. 여기에서 뭐 이제 둔내 아이씨까지 한 이, 삼 분 정도면 충분히 가시고, 둔내 시내, 둔내 케이티엑스역 전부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걸리는 굉장히 가까운 입지에 위치하고 있는, 어, 주택입니다. 자, 주택은 지금 동향이에요. 동향인데 살짝 남쪽으로 틀어져 있는 것 같아요. 햇살도 잘 들어오는 것 같고, 자, 오늘 매물의 특징은 이 땅이 굉장히 넓다라는 건데, 어, 대지가 이제 알땅이 이백이십오 평, 도로지분 포함해서 이백오십 평입니다. 그리고 땅이 굉장히 지금 반듯하게 나와요. 굉장히 반듯하게 나오고, 토목공사도 축조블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잃어버리는 면적도 없고, 어, 굉장히 넓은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주택은, 어, 대략 한 삼십 평 정도 되고요. 어, 비교적 최근에 건축을 한 준신축의 주택입니다. 집 앞에 지금 포치랑 지붕이랑 길게 나와 있어 가지고, 어, 저 부분에서 뭐 야외 활동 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자, 마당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이제 잔디밭이에요. 잔디밭. 네모나게 대지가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지의 한쪽 편에는 저게 지금 창고 겸, 어, 개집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지금 이렇게 강아지 두 마리, 조금 큰 강아지인데 강아지 두 마리 키우시거든요. 그래서 뭐 개집으로도 쓰시고 창고로도 쓰시고, 근데 이런 거는 뭐 나중에 이제 매수를 하시고 그냥 창고로 쓰신다든지 뭐 공방으로 쓰신다라든지 그렇게 뭐 용도를 좀 바꿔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택 뒤쪽으로는 그냥 낮은 야산이에요. 뒤로는 뭐 이제 그냥 다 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지 한편으로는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차량 두 대 정도 주차해 놨는데 주차는 뭐 충분히 많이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진입하는 도로는 이렇게 보시면 아스콘 포장되어 있습니다. 어, 경사도 완만한 편이고요. 자, 주택에서 보이는 전망은 이런 느낌, 음, 이런 느낌으로 시원하게 트여져 있는 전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차선까지 뭐 한 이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 차선에서 왔다 갔다 하시기 편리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주차장 공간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은 여기 지금 팥에서 깔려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가 뭐 나중에 창고 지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정자 같은 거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뭐 텃밭 이런 걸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좀 지금 작은 텃밭이, 어, 미리 조성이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주택은 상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도 다 들어와 있고, 어, 이 마을 일대가 뭐랄까 이런 좀 차-, 어, 좀 규모가 엄청 크지는 않은 그런 전원주택 마을이에요. 그리고 이제 집과 집들 사이의 거리도 꽤 널찍해 가지고, 어, 괜찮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지금 데크 공간이거든요. 근데 꽤 넓어요. 지금 폭이 대략 한 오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데크는 지금, 어, 석재 데크랑 이제, 어, 합성목 데크로 좀 섞여서 되어 있어요. 이런 거는 뭐 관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laughs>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전실 공간이고요. 마감은 이런 식으로, 어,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 어, 깨끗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자, 들어오면은 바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여기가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공간 이렇게 층고 높게 되어 있고 위쪽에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일종의 뭐 티비 두시는 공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거실 안쪽으로 이렇게 깊게 공간이 좀 나 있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면, 어, 여기에 또 이렇게 소파 두시는 공간, 또 티비 둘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발코니 창이랑 이렇게 데크랑 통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데크 이용하는 동선도, 어, 꽤나 편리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거실에 딸려 있는 화장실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 있고, 어, 여기는 세탁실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는데 여기 이제 세탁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샤워부스, 변기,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세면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면은 여기 안방인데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뭐 최근에 본 집 중에서 안방 크기만큼은 제일 넓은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도, 어, 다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 화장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굉장히 넓은 안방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침대 옆에서 보면은 우리 마당 공간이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저거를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뭐 이제 이쪽이 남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아침에 햇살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도 뭐 구조가 괜찮습니다. 저렇게 안쪽으로 일자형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 여기 지금 육 인용 식탁 하나 있는데, 어, 충분히 이제 여러 명이서 밥 먹기에 괜찮은 구조예요. 그리고 또 이 데크랑도, 어, 발코니 창으로 통하는 구조고, 이 앞쪽에다가 선룸 같은 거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냉장고 둘 수 있는 자리 미리 이렇게 매립 형태로 준비가 돼 있어요. 어, 폭은 한 일 미터 넘어 보여요. 그래서 뭐 요즘에 많이 쓰는 비스포크 냉장고나 이런 거 충분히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냉장고 두 개 더 들어와 있고, 이렇게 안쪽에, 어, 물건 보납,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 팬트리 이런 거 쓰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이제 작은 방인데 크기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어, 삼 미터 곱하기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지 않나. 이 점 오 미터보다는 조금 더 커 보이는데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방 역할은 할 수 있을 정도의 작은 방이 하나 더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